이 시흥 은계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기 드문 특화된 상가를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지역은 지금 서해선 그 시흥 대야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요. 또 그다음에 수변 상가입니다. 총 5층 규모로 되어 있는데요. 지하 2층에서 지상 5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87.32제곱미터이고요. 지역 시세로는 8억 5천에서 8억 5천2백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실투자금은 월세 시에 약 대출을 활용했을 때 2억 2,260만 원에서 약 2억 2,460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수변 공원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는 은계지구 메인 상권의 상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자세한 투자 가치부터 분석드릴게요.
네, 지금 광명 시흥이 지금 주택수 7만 호가 이번에 3기 신도시로 발표가 되었는데요. 그만큼 많은 앞으로 인구 유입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 많은 분들의 그 집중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국내 유일의 그 호수공원 내에 그 수변 상가로 인해서 지금 현재 신도시 안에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약 배후 수요가 10만 명의 배후 수요를 품고 있는 그런 중심 상업 지역에 위치해 있다. 또 5만 2천여 평의 규모의 은계 호수공원을 조성을 하고 있는데요. 시흥시에서 여기에 지금 419억을 들여서 한참 지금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 입지와 녹지를 가진 수변 그런 프리미엄을 갖춘 특화된 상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서울 경기 지역의 가족 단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유원지로 호수 중앙에 브릿지 설치와 또 화려한 분수대 설치가 되면서 주변으로 또 넓은 공원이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그래서 지금 특화 거리도 조성이 되고요. 먹을거리, 볼거리가 그 풍부한 곳으로 계속해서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본 물건은 현재 준공을 며칠 앞두고 있는데요. 이미 유명 프랜차이즈 가맹점들이 모두 선점하여 5년 그 임대 확정 계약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임대 걱정이 전혀 없는 상가로서 바로 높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상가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전층 모두 확 트인 그런 호수가 조망이 되면서 테라스가 넓은 테라스가 서비스 면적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넓은 면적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바로 녹지가 view가 되고 또 아름다운 호수가 호수를 배경으로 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로 각 그 서울이나 경기 지역 주변의 지역은 물론 관광지로 더욱 각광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많은 앞으로 프리미엄이 예상되고 소액 투자로 수익이 높은 수익이 보장된 그런 상가라고 강조드리고 싶고요. 호재로는 지금 한창 이 지역이 굉장히 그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호수 주변으로도 개발이 되고 있고요. 신도시 안에 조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는 그런 지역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서울 도심까지 약 20분대가 가능해지도록 철도 중심의 대중 그 체계가 구축이 될 예정인데요. 여기에는 지하철 1호선, 2호선, 7호선, 신안산선, 광역철도 GTX B노선과 연계해서 운행할 예정이라고 발표가 있었고요. 또 사업지구 내에 제2경인선도 지금 예타 중에 있습니다. 확정 시에는 뭐 역사 설치와 철도 교통 연결성이 더욱더 좋아질 예정이고요. 경인고속도로와 연계한 광역버스 환승시설도 구축해서 신도시 주변의 IC 신설과 개선으로 사통팔달 편리한 교통 이용이 가능해질 것으로 여겨집니다. 광명시흥 그 6번째 3기 신도시가 여의도 면적의 1.3배에 해당하는 약 380만 제곱미터의 그 복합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앞으로 서남권의 발전 거점으로 개발이 되고 또 경제 자족도시로 조성이 됩니다. 공원 녹지 및 전시 체험, 미디어 센터 등 수변 특화거리를 조성하면서 관광, 문화, 복합 클러스터가 조성이 됩니다. 본 물건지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혜가 예상이 될 예정이고요. 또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 또 매화 산업단지도 조성 중에 있기 때문에 유통이나 주거문화, 일반 산업 제조, 또 도시 첨단 R&D가 조성 중에 있는데요. 여기에는 앞으로 물류 유통과 대중교통이 편리해지도록 계속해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일자리 창출로 이어져서 인구가 굉장히 많은 인구가 유입되면서 더 잘 사는 도시, 신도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그 미래 가치와 투자 가치가 아주 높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개발 호재까지 네, 마감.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대규모 업무단지 조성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인 인구 유입을 일으키고 있는 지역이에요. 호수공원의 수변 프리미엄까지 있는 곳이고요. 지속적인 상권 발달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수변 상권에 대해서 분석해 봤고요. 바로 이 수혜가 기대되는 상가의 시세 어떻게 형성되어 있나요?
네, 지금 매매 금액이 8억 5천에서 8억 5천2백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임대 보증금이 보증금이 3,100에서 월 307만 원 되어 있고요. 대출 가능 금액이 약 5억 9,640만 원 정도 대출을 활용하시면 실투자금은 2,260만 원에서 2억 4,600만 원 정도 활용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흥시 은계지구 수변공원에 위치한 상가 월세 임대 시 예상 실투자 금액은 약 2억 2,200에서 2억 2,400만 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은계지구에서 상가에 투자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이 지역 같은 경우 답사를 꼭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시면 굉장히 놀라십니다. 많은 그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실사용 면적이 그 테라스가 서비스로 주어지기 때문에 내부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 넓은 면적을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친환경 자재를 활용해서 굉장히 그 이태리풍의 건물로 굉장히 이쁘게 랜드마크로 되어 있는 그런 상가입니다. 또 호수변 테라스 서비스 면적까지 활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그 분들의 넓은 면적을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하고요. 또 5년 임대 확정이 되어 있고 관리업체가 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는 점 마무리하겠습니다.